최근 기독교복음선교회 정명석 총재의 범죄 정황이 의심되는 녹취록을 입수했다는 기사 보도가 나왔습니다. 제이티비씨를 통해 칠월 십일일부터 나흘 연속 정명석 총재의 사건에 대해 심층 보도가 이어졌는데요. 약 한 달 반 후 해당 방송은 언론중재위원회에 의해 반론보도 게재가 결정됐습니다. 이는 방송 보도의 편파성이 인정되고 선교회의 입장이 받아들여진 것으로 보입니다. 선교회 측은 녹취록 맥락상 정 총재의 발언은 성폭력 정황이 아닌 선교회의 교리를 설명하려는 취지라고 밝혔습니다. 이 녹취본을 봤을 때 과거 한 사건이 떠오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정명석 총재의 십일조에 대한 설교 중 열애 하나 전도의 말씀을 여자 하나 전도회로 음성 변조한 후 오도한 적이 있습니다.
여, 여자나 또 전도 알겠어요?
보통 이런 경우 녹취가 된 상황과 맥락은 무시하고 말의 일부분만 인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이번 사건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.